여기는 탑승동에 있는 스카이허브 라운지예요. 처음에는 동방항공 VIP 라운지를 다녀왔는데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재빨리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칼 라운지는 못 가봤는데 이쪽에 좀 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이쪽으로 넘어왔고, 개인적으로는 마티나 라운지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동방항공에서 제공해준 기내식이고요. 치킨버거랑 간단한 선물 박스에 넣어준 스낵들입니다. 저는 이 기내식을 맛을 보진 못했어요. 라운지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치킨버거는 먹지 못했고, 근데 다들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맛이 없진 않나 보였어요. 그리고 저 작은 선물 박스에 받은 거는 호텔까지 데려다준 기사님에게 선물로 드렸더니 너무 감사하게 받으셨어요. 인천에서 청도까지는 1시간 10분 비행을 하기 때문에 기내식 서비스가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내릴 준비를 하더라고요. 30분 전부터 내릴 준비를 하니까. 그래서 전혀 지루하지 않게 비행을 할 수 있고 제주도만큼 가깝다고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동방항공 여러 번 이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서비스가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아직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동방항공 타면서 전혀 지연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만족해 하고 있었어요. 올 때 조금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이때까지만 해도 동방항공 한 8번 정도 탔는데 한 번 말썽 부린 거니까 저는 또 타라고 하면은 동방항공에 대한 기억이 많이 좋아서 또 이용을 할 것 같아요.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택시를 타고 가는 길인데 여기가 고속도로인데 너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님이랑 서로 파파고로 얘기를 했는데 말이 안 통해서 결국에는 중국어 하는 친구랑 영상통화로 해서 알아냈는데, 이제 기사님 말씀하시길 사고가 나서 이렇게 많이 막혔다고 하네요. 평소 100원 정도 나올 거리인데 150원대로 갔어요. 청도 시내로 들어와서 이제 거리를 찍어봤어요. 여긴 까르푸고요. 아, 또 가고 싶다. 까르푸에서 쇼핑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가라 그러면 잘해올 수 있는데. 제가 이거 찍은 이유가 시내에 진입하자마자 건물마다 불이 너무 아름답게 켜져 있는 거예요. 저기 보이시죠? 앞에 저 쌍둥이 빌딩 같은 거 막 까막눈이라서 한문을 알지 못하지만 너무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제가 묵을 호텔이더라고요. 이제 이게 알고 보니까 작년에 G20 같은 걸 하면서 새롭게 시내 전체를 단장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저희 호텔 앞에 있었던 제일 큰 믹스몰 완샹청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도 너무 좋아요. 이따 또 보여드릴 거예요.
오!
이거 샹그리라네, 샹그리라.
이게 샹그리라고 저게 믹시몰이고 우리 믹시몰로 건너가는 거지. 오. 머플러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머플러 쓰면 연변 처녀가 될 것 같은데.
언니 근데 이게 건물 전체가 다 똑같아.
저기 그러니까 저기 다 여기 다.
아, 그러면은 오사광장 가서 보면 이거 보면 다 날려.